토트넘과 첼시의 경기는 논란이 가득한 분위기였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축구 심판인 마이클 올리버는 사고 때문에 많은 비판을 받았는데요. 올리버는 이번 경기에서 최근과는 달리 판단이 의심스러운 결정을 많이 내리면서 그 논란의 중심에 서 있었습니다. 이 중에서 손흥민의 골을 취소하는 결정이 특히 큰 이슈였습니다. 이것으로 경기의 흐름이 변하게 되었습니다. 올리버의 판단을 둘러싼 논란은 단순히 손흥민의 골 취소뿐만 아니라 경기 중 수많은 의심스러운 판단이 함께 도마에 올랐습니다. 그의 판단에 대한 강력한 비판으로 심판의 공정성과 능력에 대한 의심이 불거지게 되었습니다. 선수들과 팬들은 이 결정으로 인한 불편함을 나타내며 경기 내 정의감의 부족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논란 속에 있었던 이 경기는 최종적으로 비겼습니다. 손흥민은 취소된 골에도 불구하고 경기에서 주목할 만한 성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올리버의 판단에 대한 불만을 드러내며 영국 프리미어 리그에서 심판의 공정성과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한 재검토의 필요성을 강조하게 됐습니다. 이번 경기는 단순히 두 팀 간의 경기뿐만 아니라 축구 심판의 공정하고 안전한 역할에 대한 경고를 했습니다. 마이클 올리버의 행동은 축구 심판들의 판단의 질과 신뢰성에 대한 요구사항을 야기하며 그에 대한 엄중한 처벌이나 재검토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스포츠적 성과를 기대했던 경기에서 심판의 논란이 중심에 섰습니다. 이번 상황은 경기장에서 경기가 아니라 판단에 의해 결정되는 것을 논의하며 프리미어 리그 심판의 공정성과 일관성에 대한 더욱 공정하고 일관된 접근 방식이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